第三十课，我想买件毛衣。
天冷了，我想买件毛衣。
从韩国没带毛衣吗？
没有。
想买什么样的？
嗯，薄一点的。
嗯，快点去买吧，别冻感冒了。
嗯，好，那你陪我去买好吗？
好，星期天去怎么样？
不好，星期天人太多。
那明天下午去吧。
行。
스마트한 시대에는 스마트하게 찾아 공부해야지. 여신님, 도와주세요.
有问题就问我吧，百问百答。
여신님, 저 좀 도와주세요. 날이 추워져서 스웨터 좀 사려고 하거든요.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请注意听，你可以这么说：天冷了，我想买件毛衣。
아, 天冷了，我想买件毛衣. 여신님, 고맙습니다.
美娜，你好。
老师好。
오늘 회화에서 나온 문장들을 하나씩 공부해 볼까요?
네, 좋아요.
첫 번째 표현은 天冷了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天冷了
天冷了。
天冷了라는 표현은 날씨가 춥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은 我想买件毛衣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네.
我想买件毛衣。
我想买件毛衣。
我想买件毛衣라는 표현은 나는 스웨터를 사려고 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은 从韩国没带毛衣吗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从韩国没带毛衣吗?
从韩国没带毛衣吗？
从韩国没带毛衣吗? 라는 표현은 한국에서 스웨터를 가지고 오지 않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다음 문장은 想买什么样的입니다. 따라해볼까요?
네.
想买什么样的
想买什么样的？
想买什么样的 라는 표현은 어떤 디자인을 사려고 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다음 문장은 薄一点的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薄一点的
薄一点儿的。
薄一点的 라는 표현은 좀 얇은 것이요 라는 뜻입니다.
薄一点的. 선생님, 이는 일성으로 이 이렇게 읽는데 여기서는 사성으로 읽어야 하죠.
하나를 나타내는 이라는 글자가 사성이거나 혹은 사성에서 경성으로 바뀐 글자 앞에 오면 이성으로 발음합니다. 예를 들면 이와 块钱 합쳐서 一块钱, 이와 거가 합쳐진 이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성, 이성, 삼성 앞에서는 사성으로 읽습니다. 예를 들면 이와 天을 합쳐서 一天, 이와 年을 합쳐서 一年, 이라는 글자와 起라는 글자를 합쳐서 一起라는 글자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아, 앞에서 배운 뿌자와 읽는 방법이 비슷하네요. 한자 하나만 해도 어려운데 이렇게 한 개 글자가 뒤에 오는 글자 뒤에 오는 성조에 따라 성조 변화가 있으니 참 어려워요.
맞아요. 평소에 신문이나 잡지 같은 것을 자주 읽다 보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장을 공부해 볼까요?
네, 좋아요.
다음 문장은 别冻感冒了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네.
别冻感冒了.
别冻感冒了。
别冻感冒了라는 표현은 얼어서 감기에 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문장은 星期天去怎么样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네.
星期天去怎么样?
星期天去怎么样？
星期天去怎么样? 이라는 표현은 일요일에 가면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럼 새로운 단어를 한번 공부해 볼까요?
네.
첫 번째 단어는 冷이라고 읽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네.
冷,
冷
冷이라는 단어는 춥다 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冷.
冷.
다음 단어는 메이나가 한번 읽어볼까요?
네. 음, 이 글자는 天이라고 읽고요. 하늘을 가리키는 하늘천의 한자예요. 그리고 일요일에 星期天에서도 이 天이 들어가죠.
对, 맞아요. 여기에서는 날씨를 가리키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날씨라는 단어는 원래 天气라고 쓰는데 회화에서는 생략해서 天이라고 많이 사용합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天,
天,
天气.
天气.
이 단어는 想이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想,
想,
想이라는 단어는 원래 생각하다, 그립다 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바라다, 희망하다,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 무엇 무엇을 하려고 하다, 무엇 무엇을 할 작정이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想.
想、
다음 단어는 件입니다. 따라해볼까요? 件,
件、
件이라는 단어는 옷과 같이 하나씩 셀 수 있는 개별 사물을 세는 양사로 건, 개, 벌이라는 뜻에 해당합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件.
件。
다음 단어는 毛衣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毛衣.
毛衣、
毛衣라는 단어에서 毛라는 한자는 털이라는 뜻이고 衣라는 한자는 옷이라는 뜻입니다. 합쳐서 毛衣라고 사용하면 옷의 한 종류인 스웨터라는 뜻이 됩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毛衣.
毛衣。
선생님, 여기 毛衣에서 毛가 우리 앞에서 돈을 셀 때 쓰는 단어 一毛钱,两毛钱 할 때 毛 맞나요?
对, 맞아요. 계속해서 다음 단어를 공부해 볼까요?
네.
다음으로 공부할 단어는 带라고 읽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带,
带、
带라는 단어는 막대기처럼 긴 형태로 생긴 물건을 말합니다. 우리말의 띠, 벨트, 끈, 밴드 정도에 해당하는 단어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带.
带。
다음 단어는 样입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네.
样,
样、
样이라는 단어는 형태, 모양, 디자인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样.
样、
이 단어는 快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볼까요? 快,
快、
快라는 단어는 형용사로 사용되면 빠르다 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부사로 사용되어 빨리, 급히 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快.
快、
다음 단어는 动입니다. 따라해보세요. 动.
冻
冻이라는 단어는 원래 동사로 액체나 수분이 포함된 물질이 얼다, 응고되다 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춥다, 몸이 얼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冻.
冻
다음 단어는 怎么样이라고 읽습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네.
怎么样?
怎么样?
怎么样이라는 단어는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인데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의문문으로 자주 사용됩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怎么样?
怎么样?
선생님, 그럼 상대방이 이렇게 怎么样 물었을 때 대답은 어떻게 하죠?
긍정으로 대답을 하려면 好라고 대답하면 되고 부정의 대답을 하려면 怎么样이라는 표현 앞에 부정을 나타내는 글자 不를 붙여서 不怎么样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직접 不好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새로 배운 단어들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한국어로 하면 메이나가 중국어로 말해보세요.
네.
오늘 날씨가 정말 춥네요.
今天天气真冷啊。
스웨터를 사려고 합니다.
我想买件毛衣。
좀 얇은 것을 사려고 합니다.
买件薄一点的。
이번에는 저와 함께 중국어로 대화를 해볼까요?
네, 좋아요.
今天天气好冷啊。
是啊，下午陪我去买件毛衣好吗？
你从韩国没带毛衣吗？
没有。
那快点去买吧，别冻感冒了。这个样子好看。
那买这件薄的吧。
今天的课就到这儿，下次见。
老师辛苦了。再见。
再见。